시댁의 밥상을 치우고 싱크대에 서서 마른 기침을 했습니다. 등을 돌린 채 남편은 제게 말했죠. 어머니 돌아가신 날, 당신은 왜 그렇게 친정 타령만 했소? 내 어머니 앞에서까지 그렇게 섭섭하게 굴어야 했나? 저는 그날 며느리로서 오십 년간의 희생을 모두 부정당한 듯한 기분을 느꼈습니다. 며느리라는 단어의 무게가 가슴을 짓눌러 고개조차 들 수 없었죠. 명절이 지난 지 한참이건만 집 안 구석구석 시어머니의 낡은 채취와 물건들이 가득했습니다. 저는 그중 며느리가 된 후 친정엄마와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함께 갔던 대만 여행 사진을 정리했습니다. 사진 속 친정엄마의 환한 미소를 보니 가슴 한켠이 뭉클했습니다. 그때 거실 소파에 등을 돌리고 앉아 텔레비전을 보던 남편이 저를 향해 차가운 목소리를 던졌습니다. 당신은 어머니 돌아가신 날 왜 그렇게 친정 타령만 했소? 내 어머니 앞에서까지 그렇게 섭섭하게 굴어야 했나? 그의 목소리에는 어떠한 이해심도 없었습니다. 저는 오십 년간 며느리로서 시댁에 헌신했던 제 삶이 한순간에 부정당한 듯한 기분을 느꼈습니다. 어쩌면 남편에게 저는 그저 시어머니를 모시는 도구에 불과했는지도 모른다는 뼈아픈 깨달음이 저를 덮쳤습니다. 제가 평생 해온 모든 희생이 그에게는 당연하고 부족한 것으로 치부되는 현실에 심장이 조여왔습니다. 숨 막히는 침묵 속에서 저는 억울함에 목이 메어 고개조차 들 수 없었습니다. 남편의 날선 목소리에 놀란 강아지 달래가 낑낑거리며 제 발밑으로 달려와 몸을 숨겼습니다. 저는 달래의 작은 몸을 끌어안고 떨리는 마음을 겨우 진정시켰습니다. 나에게는 위로가 필요했다. 진심으로 나를 걱정해주는 누군가의 따뜻한 말이. 하지만 남편은 끝내 저를 돌아보지 않았습니다. 저는 남편과 시댁 사이에서 늘 외톨이였다는 사실을 새삼 확인하며 이 외로운 싸움을 언제까지 계속해야 할지 막막했습니다. 그때 문득 친정엄마가 이혼하고 시집온 제게 늘 하셨던 말씀이 떠올랐습니다. 내가 행복해야 한다. 그 집에서. 그 말씀 속에는 어떤 숨겨진 의미가 있었을까요? 저는 알 수 없는 불안감에 휩싸였습니다. 이제 더 이상 이대로 침묵하고 싶지 않다는 강한 결심이 마음속 깊은 곳에서 피어났습니다. 며칠 후 저는 남편과의 서먹한 관계 속에서 친정엄마의 낡은 유품을 다시 정리하기 시작했습니다. 친정엄마는 평생 시골에서 흙만 만지며 사셨지만 단 한 번도 당신의 힘든 삶을 제게 내비친 적이 없었습니다. 낡은 서랍장 깊은 곳, 이불 밑에 숨겨진 상자 안에서 수십 년 된 녹슨 비녀 하나를 발견했습니다. 그리고 그 비녀와 함께 시어머니의 젊은 시절 이름이 적힌 편지 조각도 함께 있었습니다. 편지에는 희미하게 용서하지 못한다. 내 딸만큼은 행복하게 살게 해달라. 라는 문구가 보였습니다. 저는 이 모든 것이 단순한 우연이나 오해가 아님을 직감하고 손이 떨려왔습니다. 도대체 이 비녀가 우리 엄마와 시어머니 사이에 무슨 관계가 있었던 걸까? 의문은 저를 미치게 만들었습니다. 그날 밤 남편은 늦게 들어와 술 냄새를 풍기며 제게 또다시 시어머니의 기일에 제가 보였던 태도를 비난했습니다. 당신은 늘 그래. 우리 집안일에는 관심이 없지. 저는 참지 못하고 편지 조각을 남편 앞에 던지며 물었습니다. 이게 뭔지 알아요? 당신 어머니 이름이 여기 왜 있는 거죠? 남편은 짐짓 놀란 척했지만 이내 저를 향해 소리쳤습니다. 당신이 또 쓸데없는 망상에 빠진 거요. 이젠 돌아가신 어머니까지 괴롭히려는 거요? 남편은 제가 영락없는 히스테리를 부린다며 저를 이해하지 못했고, 저는 제 진심을 인정받지 못하는 서러움에 눈물을 쏟았습니다. 결국 남편은 저를 피해 안방문을 닫아버렸고, 시댁과의 관계가 완전히 파국으로 치닫고 있음을 깨달은 저는 온몸에 힘이 빠져나가는 것 같았습니다. 제가 평생 해온 며느리로서의 역할은 한순간에 부정당하고, 저는 오랫동안 참아왔던 서름과 함께 고립감 속으로 빠져들었습니다. 시댁과의 관계가 악화되자 남편은 저를 더욱 외면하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친정엄마 유품에서 발견한 비녀와 편지 조각의 진실을 캐묻고 싶었지만 남편은 그것을 미신 취급하며 더 이상 언급하지 말라고 못 박았습니다. 시댁 식구들 역시 저를 정신적으로 불안정한 사람으로 몰아갔습니다. 시누이는 전화를 걸어 언니, 그냥 조용히 있어요. 어머님 편찮으시던 마지막 날 언니가 너무했잖아요. 라고 말하며 저를 완전히 고립시켰습니다. 저는 이 집에서, 이 가족에게서 완전히 혼자가 된 기분이었습니다. 제 존재는 그저 시댁의 평화를 위해 봉사하는 도구였을 뿐, 한 인간으로서의 저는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창밖을 보며 평생 타인의 아내, 며느리, 엄마라는 역할 속에서만 살아온 제 삶을 되돌아보았습니다. 나는 누구인가?
나는 무엇을 위해 살아왔는가? 깊은 질문 속에서 저는 더 이상 억울하게 당하지 않기로 단단히 결심했습니다. 제 평생의 헌신이 이 가족에게 어떤 의미였는지, 그리고 친정엄마의 삶의 시댁이 어떤 그림자를 드리웠는지 반드시 알아내야만 했습니다. 달래는 제가 울고 있을 때나 아무 말 없이 멍하니 앉아 있을 때나 늘 제 외투에 코를 비비며 곁을 맴돌았습니다. 달래의 따뜻한 체온과 조건 없는 사랑만이 저를 지탱해주는 유일한 힘이었습니다. 저는 이제 며느리가 아닌 한 인간으로서의 제 존엄을 되찾고 싶었습니다. 비녀와 편지 조각이 가리키는 진실을 스스로 파헤쳐 이 가족들에게 제 삶의 무게를 증명해야만 했습니다. 저는 친정엄마의 고향 마을, 어린 시절 살았던 낡은 집터를 찾아갔습니다. 그곳은 모든 것이 멈춰버린 듯 쓸쓸하고 고요했습니다. 쭈그리고 앉아 흙을 만지고 있는데 옆집에 살던 노파 한 분이 저를 알아보고 말을 걸었습니다. 노파는 친정엄마의 옛 이웃이자 놀랍게도 시어머니의 젊은 시절을 아는 유일한 사람이었습니다. 제가 시댁의 며느리라는 것을 알자마자 노파의 눈빛은 복잡한 감정으로 물들었습니다. 노파는 주저했지만 이내 조심스럽게 두 집안 사이에 오십 년 전 끔찍한 사건이 있었다는 것을 알려주었습니다. 내 엄마, 참 기구했지. 다 그 집, 내 시댁 큰아버지가 벌인 일 때문이었어. 노파는 모든 일의 시작이 시어머니의 부모님, 즉 시댁의 큰아버지 사업 때문이었고 그 사건으로 인해 친정엄마의 삶이 송두리째 망가졌다는 충격적인 사실을 암시했습니다. 노파는 제게 진실에 다가갈 수 있는 결정적인 단서를 건넸습니다. 이걸 보면 다 알게 될 게야. 그것은 당시 사건의 경과와 두 집안 사이의 복잡한 채무 관계를 기록한 오래된 일기장이었습니다. 저는 예상치 못한 동반자 덕분에 진실의 문턱에 서게 되었지만 이 일기장이 제게 가져올 폭풍우를 감당할 수 있을지 두려웠습니다. 달래는 차에 두고 왔지만 왠지 모르게 달래가 저에게 용기를 불어넣는 것 같았습니다. 떨리는 손으로 일기장을 펼쳐든 저는 오십 년 전의 충격적인 진실과 마주했습니다. 친정엄마의 젊은 날은 시댁의 사업 실패를 무마하기 위한 희생양이었고 시어머니는 이 모든 사실을 알면서도 침묵한 채 저를 며느리로 받아들였던 것입니다. 심지어 시어머니는 제가 친정엄마의 딸이라는 사실을 알았음에도 마치 모든 것이 순리대로 된 양 저를 호되게 몰아붙였습니다. 제가 시어머니께 진심으로 헌신했던 오십 년의 세월이 사실은 친정엄마의 한을 갚는 행위였음을 깨달은 순간 저는 걷잡을 수 없는 혼란에 빠졌습니다. 나는 며느리가 아니라 오십 년 전에 빚을 갚는 대리인이었단 말인가? 배신감과 억울함, 그리고 친정엄마를 향한 죄책감이 뒤섞여 온몸에 피가 식는 듯했습니다. 시어머니는 저에게 잘해줄 수 없었던 것이 아니라 죄책감 때문에 오히려 더 엄격하게 대했던 것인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는 시댁에 돌아와 남편에게 이 끔찍한 진실을 털어놓으려 했지만 친정엄마의 고통이 남편에게까지 미칠까봐 망설였습니다. 저는 진실을 밝혀서 이 지긋지긋한 굴레에서 벗어나고 싶었지만 남편과 가정이 파괴될까 두려웠습니다. 이 진실은 제 삶을 완전히 파괴할 수 있는 핵폭탄과 같았습니다. 결국 저는 남편에게 일기장의 내용을 보여주었습니다. 하지만 남편은 충격을 이기지 못하고 오히려 저를 비난하며 사실을 회피했습니다. 당신 친정 쪽에서 우리 가문을 협박한 것이지. 누가 우리에게 손해를 끼쳤다는 거요? 말도 안 돼. 남편은 자신들의 가문이 피해자라는 식으로 사실을 왜곡했고 부부는 감정의 최악의 순간을 맞이했습니다. 남편은 저의 헌신을 무시했던 것처럼 오십 년 전의 진실마저 외면했습니다. 저는 평생을 바쳐 지켜온 가정이 산산조각 날지도 모른다는 절망감에 휩싸였습니다. 제가 겪은 모든 헌신과 고통이 결국 친정의 한을 갚는 행위였음을 깨달은 저는 제 삶 전체가 거대한 거짓말 위에 세워졌다는 느낌에 심한 고통을 느꼈습니다. 저는 이 모든 것을 짊어지고 혼자 고립될 수밖에 없다는 생각에 사로잡혔습니다. 달래는 낑낑거리며 제 곁을 떠나지 않고 제 손을 핥았습니다. 달래의 따뜻한 혀가 제 손등을 스칠 때마다 저는 무너지는 감정을 겨우 붙잡을 수 있었습니다. 나는 여기서 무너지면 안 된다. 나 자신을 지켜야 한다. 저는 마지막 힘을 끌어모아 이 모든 것을 끝낼 방법을 생각했습니다. 며칠 후 시댁 식구들이 모두 모인 제사상 앞에서 저는 더 이상 침묵하지 않기로 결심했습니다. 저는 친정엄마의 낡은 비녀와 함께 발견한 증거, 즉 일기장을 꺼내놓으며 오십 년 전 시댁이 친정에게 저지른 만행과 그로 인해 친정엄마가 감당해야 했던 고통을 조용하지만 단호하게 폭로했습니다. 제 목소리는 떨렸지만 그 안에 담긴 진심은 강한 울림을 주었습니다. 저는 단지 며느리가 아닌 한 여성으로서 친정엄마의 딸로서 이 억울함을 이제 풀어야겠다고 소리쳤습니다. 이 비녀는 오십 년 전 제 어머니의 젊음과 맞바꾼 한입니다. 저는 며느리가 아니라 빚을 갚는 딸이었던 것입니다. 모든 오해가 폭발하며 시댁 식구들은 충격에 빠졌습니다. 남편은 처음에는 부정했지만 일기장의 구체적인 내용을 듣자 더 이상 버틸 수 없었습니다. 저는 숨막히는 침묵 속에서 오랫동안 쌓아온 억울함과 슬픔을 쏟아냈습니다. 마침내 남편은 모든 것을 인정하고 무릎 꿇고 용서를 구했습니다. 제가 평생 견뎌온 며느리로서의 헌신과 고통이 그제야 비로소 가족들에게 온전히 전달되었습니다. 시어머니가 왜 저를 그토록 차갑게 대했는지에 대한 마지막 퍼즐 조각이 맞춰지는 순간이었습니다. 가족들은 과거의 아픈 진실을 인정하고 서로를 이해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오십 년 묵은 감정의 골은 쉽게 메워지지 않았습니다. 주인공은 남편과 함께 친정엄마의 산소에 찾아가 낡은 비녀를 땅에 묻으며 진정한 해방감을 느꼈습니다. 남편은 말없이 제 손을 잡으며 이제부터는 자신과 함께 새로운 출발을 하자고 다짐했습니다. 당신의 헌신을 이제야 깨달았습니다. 미안합니다. 그의 진심 어린 사과에 저는 비로소 짐을 내려놓은 듯 했습니다. 집으로 돌아온 저는 달래를 품에 안고 창밖을 바라보며 평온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가슴 한켠에는 오십 년 만에 얻은 안도감과 새로운 삶에 대한 막연한 두려움이 복합적으로 남았습니다. 저는 이제 더 이상 며느리가 아닌 오롯한 저 자신으로서 새로운 삶의 문 앞에 서 있었습니다. 남편과의 관계는 완전히 회복되지는 않았지만 서로를 이해하려는 작은 발걸음이 시작되었습니다. 저는 달래의 따뜻한 눈빛을 바라보며 결심했습니다. 이제 남은 삶은 나를 위해 살자. 비로소 한 여성의 오십 년 묵은 한이 풀리는 순간이었습니다.